칠백구십삼 번 문제풀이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역함수 나왔네요. <clears throat> 역함수 추가 강의를 갖다가 제가 아직 사실은 안 찍어 놓은 상태고 문제풀이를 하는데요. 거기에서 충분히 설명을 하겠지만은 역함수 관련 정적분 얘기가 나오면은 물론 얘를 갖다가 그래프를 갖다가 이쁘게만 잘 그리시면은 쉽게 쉽게 좀 하실 수 있을 것이에요. 하- 있을 거지만은 그래프를 갖다가 조금이라도 삑사리 나는 순간 이게 make sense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그 공식 같지는 않지만은 그 공식을 갖다가 조금 외워두시면은 편합니다. 즉 뭐냐, A에서부터 B까지 fx, dx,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역함수고요. 그 다음에 에프에이에서부터 에프비까지 gx, dx 해줬는 거는 b, fb 빼기 a, 에프에이다. 요 공식이요. 즉 여기에다가 영인데 봐봐요. 이 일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f 얼마였던 거죠. 즉 왜냐하면은 a에서부터 b까지 fx dx잖아요. 즉 a는 지금 영이에요. 그죠? 즉 에프영이 얼마냐? 일이었던 거예요. 어, 요거 에프영으로 바꿔줄 수 있는 거예요. FA 꼴 맞춰졌습니다. 자, 일입니다. 그러면은 에프일은 얼마다? 삼이다. 어, 그러면 에프일로 바꿔줄 수 있는 거예요. 요렇게 다 매칭이 돼버리면은 일 에프일 빼기 영 에프영이 되게 되는 겁니다. 되셨어요? 그래서 음, 일 에프일은 얼마인데? 삼. 요렇게 계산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. 되셨어요? 예, 이거 굉장히 유용해요. 자, 그래 칠백구십사 번이요. X축 및 이것도 사실은 그냥 우리가 역함수를 갖다가 구할 수는 있는데요. 역함수를 구하지 말고 일단 에프엑스를 갖다가 먼저 한번 생각해 봐요. 즉 에프엑스는 어, x제곱 더하기 일이었던 건데, 즉 아래로 볼록이고 꼭지점이 영, 일인 요거였던 건데, 그죠? 그 x가 영보다 같거나 큰 걸 가져간다라고 했으니까 이거에 역함수 붙으면 이거였던 거잖아요. 그죠? 즉 이 역함수 뭔지는 몰라도 내가 지엑스라고 하면은 어디에서부터 일에서부터 이까지 지엑스를 갖다가 구하라는 겁니다. 자, 또 한번 써볼게요. 즉 일에서부터 이까지 gx dx를 갖다가 구하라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근데 우리가 만약에 a에서부터 b까지 fx dx라는 게 있고 이 a가 에프에이가 일이고 에프비가 이였다라면은 뭘 쓸 수 있다? 아, 이비 빼기 일에이 요렇게 쓸 수 있는 거잖아요.
되셨어요? 그러면은 어, 에프에이가 일이 되는 a를 갖다가 찾아보자라는 거야. 그 식을 갖다가 오히려 만들자, 추가하자라는 겁니다. 즉 일이 되는 a 해주시면 얼마다? 여기가 영이었던 거예요. 영. 그 다음에 이가 되는 값을 해주시게 되면은 어, b는 어, 그래서 이, 이, 이는 이다 빼기 해주시면 x는 일 나오게 되는 겁니다. 즉 이게 있었다라면 우리는 아, 이거 곱하기 이거 빼기 이거 곱하기 이거 해서 얼마다? 이다로 결론 내릴 수 있는 거잖아요. 요런 등식이 무조건 나온다니까요. 그러면은 내가 지금 영에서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갖다가 구해주시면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즉 삼분의 엑스 삼승 더하기 x 영에서부터 일까지, 즉 삼분의 사, 즉 요 놈은 삼분의 사를 빼주신 얼마? 삼분의 육에서 삼분의 사, 즉 삼분의 이가 답이 되게 된다라는 거죠. 되셨어요? 역함수 이거 되게 유용합니다. 그래서 공식을 갖다가 어, 저는 뭐 있는 공식은 좀 줄이되 요런 필요한 공식은 좀 하시는 게 좋아요. 엄마야, 죄송해요. 자, 요거요. 그러면 요거 할 것 같으면은 어, integral 일에서부터 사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였던 거고요. 그 다음에 어, 더하기 내가 만약에 그러면은 일에서부터 사까지, 왜냐하면은 에프일은 일이고 에프사는 사였던 거니까 내가 얘를 에프일, 에프사로 바꿀 수 있잖아요. 즉 에프일, 에프사, 지엑스, 디엑스 요렇게 해주시면 얼마다? 어, 십육 빼기 일, 즉 십오라는 겁니다. 되셨어요? 근데 요게 얼마라고 했다? S라고 했잖아요. 즉 넘겨주시면 얼마? 십오 빼기 S다. 요렇게 그냥 계산하시면 됩니다. 자, 칠백, 아,